안녕하세요, Minor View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가을 사진 찍기 좋은 숨은 보석 같은 여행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가을이면 연인과 데이트를 하고 가족과 나들이 또는 부모님을 모시고 가을 여행지를 찾아다니게 되겠죠. 카메라와 사진을 좋아하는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아무래도 사진을 찍어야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멋진 단풍과 함께 사진 촬영도 즐길 수 있고 한국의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는 여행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그럼 함께 떠나보실게요.
첫 번째 장소는 괴산의 문광저수지입니다. 이곳은 가을이면 저수지를 둘러싼 나무들이 노란 은행잎으로 사진 찍기 정말 좋은 장소입니다. 노랗게 물든 은행나무길 사진을 찍기 위해서 타이밍을 일정상 맞추기 어렵더라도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괴산 문광저수지는 은행잎이 다 떨어질 때쯤엔 가을에 울긋불긋 물드는 정말 그림 같은 풍경을 보여주거든요. 특히 이 타이밍을 못 맞췄을 때는 새벽에 찾아오시면 물안개가 더해져 몽환적인 사진을 찍을 수 있고요. 연인과 가족과 함께라면 이곳에서 특별한 가을 추억을 남겨보세요. 그리고 사진 촬영하는 팁은 은행나무길과 인물 풍경 사진을 찍기 좋고, 문광저수지에서는 넓은 저수지를 배경으로 드넓게 펼쳐진 단풍을 담거나 물에 비친 반영사진을 찍는 것이 정말 좋습니다. 일출 시간에 방문하면 저수지에 비치는 아침 햇살까지 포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괴산 문광저수지는 빛이 없는 시골 쪽에 있기 때문에 이른 새벽에 가시면 별 사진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새벽에 가게 되면 정말 빛이 없기 때문에 약간 무섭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잠시만요. 구독자 이벤트가 영상 마지막에 있습니다.
두 번째 장소는 증평에 위치한 한반도 지형 전망대입니다. 이곳에서는 한국을 닮은 독특한 하천의 모양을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는데요. 가을 단풍이 더해지면 더 멋진 풍경이 펼쳐집니다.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이라 스케일이 커서 더욱 특별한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곳을 가실 때 주의할 점은 십일월 말 정도가 되면 차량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을 통제합니다. 아무래도 높은 지형을 차로 올라가다 보니까 길이 얼어버리면 위험할 수가 있어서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광각 렌즈를 사용하는 것이 유리하고 단풍과 지형을 함께 담으면 멋진 풍경 사진이 완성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진천의 농다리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돌다리로 무려 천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요. 가을이 되면 다리 양옆으로 형형색색의 단풍이 물들어 더 아름다운 풍경을 자아냅니다. 그리고 이곳의 메타세콰이어 길이 예술입니다. 가을이 되면 이곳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농다리에서 사진을 찍으실 때는 다리 위를 걸어가는 인물을 배경과 함께 담아보세요. 마지막 장소 속리산 말티재는 다양한 높이에서 단풍을 감상할 수 있어 산책하며 사진 찍기 딱 좋은 장소입니다. 단풍이 만개한 산을 배경으로 길게 뻗은 다리와 사람들의 모습을 담는 것이 좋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은 가을에 사진 찍기 좋은 숨은 명소 네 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연인과 가족, 친구와 함께 멋진 가을 여행과 사진 촬영을 즐겨보세요.
비록 알려진 스팟이긴 하지만 가을인데 뭘 찍으러 갈까 고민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공유하기 위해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주말이면 연인과 데이트, 가족들과 나들이, 부모님 모시고 간단한 여행, 당일치기로 다녀오기 정말 좋은 곳들입니다. 전국에 계신 아빠 진사, 남친몬 응원합니다.
쿠팡 파트너스 소정의 수익이 발생해서 백 퍼센트를 구독자분들에게 나눠드리기 위해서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더보기란에 구글 폼 양식 또는 네이버 카페 가입 후 가을 사진을 올려주세요. 일 위로 선정된 분에게는 소정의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립니다. 그리고 아차상 두 분에게도 소정의 기프티콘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